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마지막 근무를 끝낸 금요일이고요. 이제 아마 이 집에서 찍는 영상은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. 원래 일요일 아침 일곱 시 비행기고 런던 도착 시간이 아홉 시였거든요. 근데 갑자기 오늘 연락이 와가지고 비행기가 취소됐다고 독일을 경유해서 가라네요. 시간도 한 네 시간 정도 더 가야 돼요. 뭐 기왕 이렇게 된 김에 독일 나갔다 올 시간은 절대 안 되겠지만 냄새라도 맡는 게 어딥니까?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각하려고요. 오늘은 이제 짐을 싸야 되는데 답이 없네요. 이걸 보니까.
Wow.
이제 해가 떴어요. 스웨덴 알란다 공항에 도착했고요. 방금 짐도 맡겼고 한 시간 반 뒤에 비행기 보딩을 해야 되니까 한 시간 보내다가 이제 영국으로 떠나보겠습니다. 가는 길에 중간에 독일에서 환승을 해야 돼가지고 마지막 날이라고 또 이렇게 눈도 안 오고 날씨 좋아가지고 이렇게 하늘이 이쁘니까 또 다른 여행 가는 것 같아서 설레기도 하고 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가보겠습니다. 와, 이거 실화야? 줄이 장난이 아니네요. 첫 번째 비행기를 탑니다. 이거 타고 프랑크푸르트 공항으로 가서 여기서 한 번 더 갈아타야 돼요. 빨리 가자. 빨리 빨리. 비상구 좌석을 구해가지고 다리 공간은 좀 넓은데 앞에 테이블이 없네요. 두 시간 가야 되니까 푹 자고 독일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독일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두 시간 정도 대기하고 나서 환승을 해야 되는데 독일에 왔으니까 들리는 김에 그 맥주랑 소세지 하나 찾아서 먹고 가야겠어요. 자, 드디어 들어왔습니다. 소세지를 먹어야겠죠. 독일 왔으니까 그래도 겁나 비싸다는데 이거랑 맥주 하나 먹어야겠어요. 맥주는 이걸로 이십일 점 오 유로, 이거 육 점 팔 유로, 사만 원이야. 소세지랑 맥주 하나 먹으면 사만 원이야. 사만 원. 겁나 비싸. 와, 맥주 나왔습니다. 와, 소세지 나왔어요. 여기 세 종류가 있고 핫도그 먹을 때 맨날 먹던 그 소세지 같은데. 와, 그래도 독일에 왔는데 먹으니까 너무 행복해요. 먹어볼게요. 아, 배부르다. 가봅시다. 영국으로. 돈을 좀 기부하겠습니다. 어차피 이거 스웨덴 돈이어서 이거 쓰지 못하고 동전 다 기부하고 갈게요. 여기선 귀여운 초콜릿도 있습니다. 지금 비행기가 거의 삼십 분째 출발 안 하고 있는데 안 가는 거지? 이제 한 시간째 출발 안 하네요. 한 시간 반 만에 출발합니다. 다 와갑니다. 진짜 피곤하다. 다 와간다. 신난다. 오, 날씨도 좋은데? 하늘 진짜 예쁘다. 런던에 왔습니다. 런던 내렸고요. 입국 수속이 진짜 말로 듣던 대로 한국은 이패스로 빨리 갈 수 있어요.
진짜 간단해요. 여권 갖다가 찍고 그냥 얼굴 스캔하면 끝나고요. 총 한 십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저게 뭐 에러 나가지고 실제로 그 사람 만나서 입국 심사하는 건 진짜 손이 꼽는다고 해요. 그러니까 뭐 편안하게 여행하십시오. 전 제 짐을 찾아가겠습니다. 왜 안 나와? 왜 안 나와? 여기 프랑크푸르트 엘에이치 구공팔 도착했답니다. 이제 오래도 걸리네. 아씨, 언제 나오는 거야? 한 이십 분 기다린 것 같은데. 왜 멈췄어? 빨리 움직여. 움직이란 말이야. 제 짐이 안 나온 것 같아요. 어떻게 된 거지? 어떤 분이 힘내서 짐을 찾으면 되는 것 같다고 해서 다들 무기당하고 있는데 제발 시작부터 이런 고난을 겪기 싫단 말이야. 지금 인포메이션 물어봤는데 지금 컨테이너 버스 두 개가 더 들어오고 있다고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기다리라는데 오겠죠? 제발. 그래도 갑시다. 피곤해요. 어, 한 삼십 분 기다려서 짐 찾아서 나왔습니다. 어디 있을까요? 나 기다리는 사람이 어디에 있을까요? <laughs> 신기하지 않아? 목소리는 괜찮잖아. 목소리도 안 돼?
아, 진짜.
어디가?
그거 타고 지하철 한 시간.
어. 어디가 환승해야 되는데?
패딩턴.
호주에도 패딩턴이라고 있는 것 같은데.
여기 서호도 미국도 있고 영국도 있고.
홍콩에도 있고.
아,
이게 익스프레스야? 어디 돼? 여기?
여기 냄새는 안 나는데 여기 그래도 좀 깔끔한 편이거든?
어.
얘 또 촬영팀이라고.
패딩턴 역에서 갈아타야 돼요. 갈아타고 어디? 노팅힐?
라드브로크 라드브로크.
뭐라고? 라드 어쪽으로 가야 됩니다. 밖으로 나왔어요. 날씨가 쌀쌀하네요. 그래도 앞에 제 가이드분. 왜 가려? 어디가? 어디가?
자, 여기는 이십사 시 편의점 같은 거고요.
여기 이름이 뭐라고요?
놀리려고 그러는 거야.
아, 여, 라, 아, 빨리 나 몰라서 라, 라브로크 그로브.
말하기 싫어. 라드브로크 그런
그래? 라드, 라드브로크 그로브. 그리고 또, 또 소개해줘. 저 앞에 저건 뭐야? 저 성당 같은 거.
뭐야, 도서관이야.
도서관이야? 가봤어?
아니?
책 별로 안 좋아해서?
절대 안 가지.
저렇게 안 가? 여기는?
몰라.
되게 좀 아기자기하게 생겼다.
어?
아기자기하게 생겼어.
저건 은행이고요.
은행이 되게 털기 쉽게 생겼네.
저건 가구점이고. 저기서 탁자 하나 살라 했거든? 그 침대 옆에 불만한 거 하나 살라 했는데 얼마였는지 알아?
응, 응. 어.
제일 그나마 싼 거 같거든?
얼마였는데? 어.
작고?
어.
이십만 원이야. 와우. 삼십오만 원이야. 와우.
이게 그거야? 부동산이야?
어. 이런 집은 절대 살 수 없어. 또 보다가 너 좀 이따가 내 방 들어가면 실망한다.
우와. 저런 거는 살만한 거 아니야? 한 달에 천,
내 방이 한 달에 팔백오십 파운드.
천 정도면 살만 현실적인 방이잖아.